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MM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좀 좋은 흐름을 연출을 했는데 HMM은 좀 그 수혜를 좀 피해간 건지 대체 왜 그런 건지 한번 이따 보도록 하겠고요. 또 화면 왼쪽에 보시면 저희 또 공식 텔레그램 채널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또 VIP 2기 체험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들어오셔서 신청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하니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HMM, 한화, GS 시장 저평가에도 실적 고공행진 예상 주목해라. 뭔가 이렇게 좀 한 발 늦는, 사실 우리나라 기업이 좀 HMM을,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뭐 실적이 좋다고 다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죠? 뭐 실적만 놓고 보면은 이 정도는 가 있어야 되는 종목인데 뭐 여기서 삐빌거리고 있고 가다가 막 이렇게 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뭐 우리나라 종목, 우리나라 기업 시장들, 우리나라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은 무조건 다 실적을 반영하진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셨겠지만 실적 좋다고 해서 계속 가는 것도 아니고 실적 안 좋다고 해서 안 올라가는 것도 사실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떠나서 HMM은 영업이익 보면은 사실 이 시총은 좀 말이 안 된다. 그 부분은 사실 꾸준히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한데 맨날 저평가, 맨날 저평가래. 근데 이 실적을 작년 5월에 다 반영을 해줬다? 근데 사상 최대 실적 찍었다? 그리고 내년, 내후년에 예상 실적은 더 올라간다? 근데 주가는 이루고 있다? 아무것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사실. 굳이 이거를 이해하자라고 하면은, 아, 그간 많이 올라왔잖아. 이거밖에 없습니다. 많이 올라왔으니까 실적이고 뭐고 빠지는 게 자연스럽다? 그건 좀 우리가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죠. 그죠? 보통 PER가 10 이하면은 뭐 저평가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많이 좀 기준이 또 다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HMM은 1.9. PER 5 이하가 저평가다라고 해도 1.9, 3 이하다 저평가다라고 해도 1.9, 2 이하가 저평가다라고 해도 1.9. 그러니까 이거는 뭐 모든 수치를 놓고 따져봤을 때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저평가다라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더 숫자를 가지고 더 잘 두들기는 사람들인데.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똑같은 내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재밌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요번에 HMM이 대표님이 새로 오셨죠? 근데 이게 의도된 뭐 특정 이제 좀 의도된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김경배 현재 이제 새롭게 이제 임명된 대표이사님께서 과거에 이제 현대맨이었다. 해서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현대가 HMM을 인수하게끔 하는 그런 또 가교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라는 게 이제 약간 좀 긍정적인 얘기고, 요건 살짝 좀 비관적인 기사예요. 약간 좀 옛날 사람이다. 예. 좀 옛날 사람이고 좀 어느 정도 좀 옛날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뭔가 이렇게 사람들과 이렇게 어쨌든 이제 노조 문제가 있었으니까 그걸 잘 중간에서 할 수 있을까? 이런 또 기대감과 좀 비관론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기대감은 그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현대가 이제 또 이제 뭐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가 이제 지분이 굉장히 지금 얘기가 작년에 얘기가 엄청나게 많았죠. 어쨌든 결과적으로 현대글로비스의 기업 가치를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거는 이제 누구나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HMM을 인수해가지고 현대글로비스를 기업 가치를 팡 띄울 수도 있다라는 건 긍정론. 그리고 그러니까 비관론은 옛날 사람이다. 그리고 쉽지 않다. 사이즈 너무 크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재밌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예전에는 맨날 뭐 인수 얘기 나오면 포스코만 걸고 넘어지고 했었는데 이제 뭔가 수장이 현대 출신이다 보니까 뭐 현대가 이제 현대글로비스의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HMM을 활용한다, 이용한다, 뭐 그럴싸하죠 일단은. 근데 뭐 예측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요. 오늘 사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 오늘 매도했어요. 결국 외국인들이 결국 매도로 마무리가 됐는데 HMM은 이틀 연속 외국인들의 매도. 그리고 오늘 매도는 누구였다? 뻔하지 뭐. 예, 공매도였다. 이 공매도 중에 누구였다? 오늘 보시면은 상위 매도 1위에 시티그룹 있습니다. 그대로 그냥 얘네께 그냥 다 찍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22%의 공매도 쳤다면 이것들밖에 없겠죠. 이것도 보면은 뭐 하루 종일 팔아치웠겠지. 하루 종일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야, 너 파는 거 너무 티나. 응, 상관없어. 난 어차피 오늘 팔 거니까. 엄청나게 팔았던 주체가 바로 이 시티고, 보통 공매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오늘 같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시장에서 그런 흐름을 만든 건 좀 아쉽다. 그죠? 아쉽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매물을요 단 한 번에 소화를 할 것이다. 어떤 종목도 여러분들이 뭐 주식시장을 보면서 보시는, 자주 보는 이 잡주들 있잖아요. 소위 말하는 가벼운 시총 작은 테마주들도 역배열에서 올라갈 때 매물 소화 한 번에 못 합니다, 보통. 아니면은 진짜 열에 한 개 정도만 호재 탕 띄우면서 물량 소화 다 하고 날아가지, 개잡주들, 우리가 말하는 HMM 개잡주가 아니죠. 잡주들, 위험하다, 급등주다, 테마주다 하는 종목들도 역배열에서 치고 올라갈 때 물량 소화 무조건 하고 갑니다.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의 과정이다 정도 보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오늘 같은 시장에서 같이 좀 양봉을 뽑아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한 건 조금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시장 분위기가 좀 긍정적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고 저평가 종목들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 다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한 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고, 마지막으로 저희 허브경제TV VIP 체험 진행 중이죠. 여기 3승 1무라고 나와 있는데 오늘 하나 더 팔면서 4승 1무로 지금 1기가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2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행하니까 텔레그램 꼭 들어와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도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처음이자 마지막인데 VIP와 방송반 이벤트 같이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좀 장도 많이 빠졌겠다, 이제 좀 한번 내가 들이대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1644-1873으로 전화 주셔도 좋고 HBTV 1004로 상담 문의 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HBTV1004 역시 가능하니까 편한 쪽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